어? 어? 어, 저 새끼 뭐야?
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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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저 새끼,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뭐야?
멍청해서 못 와.
어? 아, 아, 에!
오, 스템이다.
<coughs>
지금.
아, 누가 나 안 살려줘서 죽었어 벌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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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움직여.
네온대시 니가 가야 돼.
나, 나, 나 쟤네 저, 그거 업고 가는 거 몰라.
Q 누르면 돼, Q.
Q Q Q Q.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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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즐겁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안 돼!
네.
즐겁습니다.
아, 오지 마세요. 빠잉!
점점 주어지게나. 징징이! 갈 점점 주어주겠나? 징징이! 왜 쫓아오나?
에!
야, 근데 우리 어떻게
모르겠다.
나부터 살려, 나부터 살려, 나부터 살려.
파는 거야, 이거?
일단 점프.
나부터 살려. 야, 야, 내가 제일 많이 죽었었어. <laughs>
어, 어, 점프를 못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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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런처, run! Run! Run!
빨리 쳐, 빨리 쳐.
야! 야! 이!
에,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갈 수가 없어.
Run!
돈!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죽는다, 나 죽는다!
예.
레온!
어, 어디, 어디, 어디.
나 좀, 나 좀, 나 좀, 아!
아, 병신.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야, 여기 있다! 야, 내 대신 여기 있다!
Hello. 뭐야? 왜 쟤가 죽냐?
샌즈 가는데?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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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니 뒤.
중앙방에 있어.
어, 어, 왜 내가 와요?
어?
살려주세요.
딴 데가, 딴 데가.
오케이. 야, <laughs> 나 살려. 야, 런처!
왜 나 버려?
네온대시.
에, 도망가!
죽어.
아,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네온대시 반대로 와, 빨리.
충전.
제발, 제발, 빨리 인크레더블, 빨리 와, 빨리, 빨리.
오케이.
아, 시간.
이쪽에, 이쪽에, 나!
인크레더블, 빨리. 중앙이야, 중앙.
오케이.
오케이!
예.
짝, 짝.
살리자, 어때?
열린 문. 먼저 저는 당신을 따라갑니다.
어.
당신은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병신. 난 간다.
살리고 있잖아.
어, 씨발, 나한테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믿는다. 넌 믿는다.
어잉.
어렵다. <laughs>
어잉.
야,
아, 저게 에반데.
나한테 가자.
에반, 그 투명미로 에반.
뭐야?
니네 근처에다 그거 수고해.
오케이. 어?
씨발.
야, 참고 이거 투명.
네.
야, 이렇게 빙글빙글 돌으면 안 죽어. 어?
어,
야, 씨발. 야, 야, 개 무서워.
어,
야, 개 무서워.
살려서. 어, 어, 아.
살려주세요. 나 죽고 싶지 않아요.
야, 네오나 살려줘!
어.
갔다.
네오나!
넌 내 거야.
센지?
아, 안 돼요. 나 죽이지 마세요. 안 돼. 난 또 그리고
야, 누가 그러냐?
어, 끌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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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지금 죽어.
야, 근데.
아, 나 죽어요.
잠시만, 살리러 가고 있잖아.
살려.
나도 살리고 싶었어.
씨발, 저 새끼 저기 춤추는 거 봐.
근데
같이 가. 와, 같이 하지 마.
어? 뭐 이걸 샀네?
안 돼, 안 돼. 나한테 와요. 저 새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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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누구야, 저거.
사한이다, 사한!
어?
사나, 사나, 우리, 우리, 우리 원래!
너 백새우지? 헤드리스 너 백새우지?
네.
에, 안 돼요. 죽이지 마세요.
야,
에, 에,
뭉칠 사람, 뭉칠 사람, 어, 저기 뭐야, 저게.
백새우 살려줘.
에. 오, 살았다.
백새우 살.
춤을, 춤을, 춤을 출 뻔, 춤을 출 뻔, 춤출 뻔, 춤출 뻔, 춤출 뻔.
게이지, 이거. 응?
아! <laughs>
뭔 소리죠? 백새우 help me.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아, 진짜 실프네, 이거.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뭐야? 잠시만, 나 뭔가 이상한데?
네온이 너무 좋고.
아잉! 어우.
가다가, 어, 씨발, 깜짝이야.
도망쳐, 대시야!
어, 메뉴 눌러버리고 싶다.
에, 안 돼요.
야, 사한!
고마웠어, 네온아! 은혜는 갚았다!
그래.
사한 같이 죽자! 사한!
야, 잠시만.
어, 완료됐다.
Hi hi.
내가 했어.
뒤에, 뒤에, 뒤에.
아, 죽었네.
와, 시참 센즈.
어, 왜 아쉽구만?
아, 깜짝이야, 씨발.
뱀 너무 쉽다.
어, 한 트위치 관리자님 어서오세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는지.
야, 사한한테 어그로 끌었다!
아! 안 돼!
목표를 포착했다.
오지마! 오지마!
<laughs>
오지 말라고! 야! 일로 와!
뭐야, 스피드 빨라졌어?
뭐야?
안 돼! 오지 마세요.
일로 와!
아, 죄송합니다. 것 같아.
야, 스피드 개빠름.
이게, 이건, 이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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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개 좋은데?
이거 소닉.
스피드 개빠름. 슈퍼 점프!
어, 어, 아! 올 수 있니? 올 수 있니? 나한테 올 수 있니, 넌? 오네?
나는 엄청나게
죄송해요. 죽이지 마세요.
난 절대로 안 죽어.
살려주세요.
난 무적이야.
미안해요. 빵!
야야야, 슈퍼 점프 개재밌지 않냐?
어, 씨발.
이게 만족 못한.
뭐라고?
아니, 이걸 못 잡.
어, 안 돼.
순간이동하는데?
어! 아!
나를 살려주세요.
저를 살려주십시오.
네.
아, 빨리 주세요.
빵!
대시!
이래서 못 살려줘.
아, 나 살려줘. 나 죽, 죽기 싫어요.
살려줘.
없겠네?
이걸? 아잉나 나 못 올라오지? 멍청한 새끼. 뭐 어떻게 했어, 베개도.
이거 미끼 한번 써볼까?
어떻게 했어?
뭐?
너 어떻게 한 거야?
수 있으니까.
어, 올라와요!
어.
병신.
나 구해줘. 나, 나 구해주다.
싫다.
보여주면 뭐가 있는가?
어, 대시야, 대시야, 여기, 여기. 내가, 내려, 내가 내려올게.
솔직히 날아가는데 방금.
내가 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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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넌 내, 넌 내 거야! 아! 으잉!
아, 여기 있다. 한 명씩 살려줄게.
나, 나 진짜 딸피야. 나 지금 딸피 완전.
아, 넌 내 거야!
살리다.
<laughs>
오케이, 살려, 이제 그냥. 아니, 왜 거기에서 살려?
진짜.
으잉! 살려줘! 나 죽었네.
왜 죽었음?
우리 미끼 덕분에 살았다니까?
이번 판 다음에 저거 하러 가자,
그렇구나. 아, 씨발.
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백룸.
뭐지?
이거 해도 돼?
으, 아!
<laughs>
나 채팅 보다가 뒤졌잖아, 너 때문에 개새끼야.
이거 해도 돼?
귀여워! 안아줘요! 아, 무서워요, 씨발.
진짜, 진짜. 합,
아, 정면도, 아! 살려주세요! 죽이지 마세요!
테란한테 죽었죠?
알았죠.
아니, 아니잖아.
아! 안 돼! 죽이지 마세요! 나 살려!
아,
아! 와잉!
아.
난, 너희는, 너는 나 놀랐겠지.
엑세우! 구해주러 왔구나!
아니, 나도 잡혔어.
꺼져! 나 그냥 튈래. 와잉!
살려주시라요!
나가는 거야? 어, 나다! 저 나 나왔다, 나 나왔다, 이번에 나다.
저 C 누르면 슬라이딩으로 나갈 수 있는데.
아.
나, 나다, 나다, 나다.
뭐야, 네온대시다.
삑삑삑삑 소리 나는데 그거 아닌가?
얘 캠핑해요!
아, 씨발.
헉. 헉. 잠만. 허크.
오케이.
뭐야, 지.
빠잉!
아니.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씨. 저, 저, 일단.
어, 어. 그거 챙겨오길 잘했다. 아, 그, 아니, 그, 어두워가지고 저기, 암, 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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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알.
F, F, F. Flashlight.
어, 저기 있다.
씨발.
살려주세요.
무서워요. 사실 안 무서워. 대시 얼굴
발짝 찾았다, 발짝 찾았다, 발짝, 아! 발짝 찾았는데.
어그로를 끌겠소. 아이, 안 돼! 어, 님!
빨리 돌려, 빨리 켜, 빨리 켜, 빨리 켜. 아.
진짜 알 것 같다.
에?
에, 오지 마세요.
이게 뭐야, 근데?
나한테 왜 그러세요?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어, 갔네? 병신.
What the dog do?
어?
어, 살았어?
어?
아니구나.
어?
진짜, 아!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존나 무섭네, 씨발. 공포 게임이야?
오케이. 아이! 아니! 아니!
이번엔 누구냐, 괴물.
형들이 다 문을 안 열어줘.
이거 미, 이거 제일 짜증나게 미로 안에 있는 건데.
어, 야!
레버가
야! 야, 방패다, 방패!
야, 내가, 야, 니, 니 방패, 니 방패가, 어? 화, 화났나봐.
야, 내가 방패를 너무 막 써가지고 그런가 봐.
방패가 사, 방패가 사람을 죽이고 다닌다고? 어!
야, 한 번,
아, 그래서 방패,
방패가 사람보다 무서운 날이 생기다니.
야, 방패가.
그것은 매우 쩌는.
와잉!
벙커 먼저 들어가서 문 닫아야지?
에코가, 오케이.
벙커 먼저 들어가서 문 잠궈야지?
아이, 누가, 누가 또.
안 돼, 임마! 오잉.
야, 찾았을 것 같긴 한데.
안 돼! 아니, 저번에 대시 먼저 살려줬잖아, 이 개.
아, 잠, 어, 가져, 다시.
아, 죽었잖아.
어. 아니, 잠, 잠, 잠!
잘 있어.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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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저, 아니! 확 나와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
비에.
Oh my god! 누? 죄송해요! 아하!
어딨어? 길막해야 돼, 가서.
오네, 씨발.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어, 나한테 안 오구나, 이제. 씨발, 야, 왜 이렇게 Q, Q 안 눌려져?
어, 이 정도면 죽, 어, 이, 아.
어, 버려! 아, 씨발!
<laughs>
더블 트러블이네.
이거 열었네.
스트레시랑 뭐야?
문 닫아버린다.
스트레시랑 뭐야 저게?
빨리 들어와요. 문 닫아요?
뭐야?
빨리 와. 아, 죽었네.
다시 안 줬어.
야, 문 닫자.
에헤헤. 어, 그거, 양, 그, 둘 중에 한 곳 열리거든요?
살려줘, 대시야.
야, 나 갇혔어.
프레,
못 나가, 지금. 어떻게 나가.
그럼 소민님이라도.
어, 망했다. 이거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여기 이렇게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아, 살려. 형, 살려.
야, 잠깐만, 좆됐어. 나 지금 갇혔어, 지금. 응?
기다려.
어?
어.
왜? 아, 씨발?
어.
누구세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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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씨, 깜짝이야. 못 오죠? 못 오죠? 아, 못 오죠? 아무것도 못하, 어, 아무것도 못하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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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순간 말이 삼 초 없으셨는데? 뭔가 막아주는 걸걸요?
으,
저기 죽었는데 저 사람 안 살려요?
이야, 역시 시청자도 챙기는 크, 멋지다.
어?
어? <laughs> 시청자도 챙기다니 역시.
챙겨야지.
님 뒤에 쫄쫄쫄쫄 따라다녀야지.
아니, 핵이 아니라 스토커다. 어! 오, 오케이, 살았어! 와잉!
네.
야, 나, 나 데려가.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가 쫓아와요.
돼지고기 구워서 드세요.
갑자기요?
저 새끼 구워 먹을 순 없잖아요.
그래도 상관없죠. 왜 그래요?
못 오죠, 못 오죠, 아무, 어?
와바색이야. 아!
와! 아잉!
쩔할 텐데.
웽.
스물하나,
아!
스물둘,
저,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야, 표정 봐. 표정 개띠꺼워, 저거.
서른하나,
어? 와!
서른둘. 됐어. <coughs> 살려줘.
와!
살려주세요. 살려줘. 눈앞이 흐릿해진다.
좋다! 뭐지? 홍연, 홍연 커버였어, 홍연 커버.
아, 그런가?
어?
커버 빨리 더 해주세요.
어, 그, 왜, 마리아, 마리앙 뚜네트 어디 갔어? 야, 마리앙 뚜네트인다. 그, 뭐, 누구였지, 저거? 마리님 어디 갔어?
저 사십 개 했어요.
약간,
미친 장롱! 미친 장롱! 미친 장롱!
씨발. 에! 안 돼!
야, 수, 아니, 야, 이제 숨어야 되는 게 장롱, 장, 장롱으로 숨어야 되는 게 아니라 장롱으로부터 숨어야 되는데? 어, 저, 정치, 정치적인 그런 이야기하면 방송 뱀먹자 <laughs> 해요.
어! 어! 어, 버릴게! 아, 씨발!
욕은 좋은 거예요.
와!
아니, 아니, 거기서 님 깜짝이야 하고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어, 프레디다! 어? 응? 진짜 프레디네?
어, 프레디가 죽었는데요? 저기 님 뒤, 뒤, 뒤!
진짜!
와!
네. 잘했어. 거의 잘 죽어있어.
구하러 와, 빨리. <coughs>
도와주다! 어. 진짜 봉이 소리 들렸는데, 방금. 기분 탓인가?
아,
개있죠, 이거?
프레디 가야지? 에헤. 여기 옆에 문 있던데. 왜 문을 열어요?
잘했어.
어, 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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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우와!
아니, 저거 뭐야, 개까. 와, 나 심장 멎는 줄 알았어. 와.
웅크리고 다니고 있었네.
아.
씨발, 저.
<coughs>
횡. 아! 아! 팽! 푸른색, 푸른색, 노란색?
어, 붉은색 공, 푸른색,
아! 와우! 와우!
노란색, 반대쪽 문에 내가 부신다!
아!
그냥 우리 둘 다
와우! 오, 오케이. 아.
I T H E R이요.
같이 가요.
그 혹시 그, 그 A D
동아리야?
야, 야!
O L F로 시작하는 사람 알아요?
야, 깝치지 마!
어, 죄송해요! 와!
아, 깝쳤어. 나한테 깝쳤어. 넌 뒤졌어, 이 새끼야.
나, 나! 아!
야.
안 돼.
내가, 내가 이 방송의 대왕이야. 내가 이 방송 주인이야.
안 돼.
고자로 만들어주마.
엠부씨 뭐야? 엠부씨 뭐야? 엠...
그럼 나도 어쩔 수 없지.
너도 죽어라. 넌 그냥 죽어라.
아니,
너는 그냥 죽어라. 넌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총에 대적하는 거 하나 있는데. 저기요, 죄송한데, 저, 그, 총에, 우리는 총에 대적하는 게 있어요.
엠부씨를 데리고 왔다!
근데, 근데,
어?
어, 뭐야?
아니, 근데 총은 숨으면 돼.
엠부씨 미안해.
어? 정치 드립은 숨어도 못 피하던데요?
또요.
네.
이름 첫 글자가 희예요.
이승만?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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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괜찮아. 그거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지금 잠깐 엠부씨 떴어, 씨발. 잠깐. 아! 오케이.
히, 히, 히로 시작하는 사람은 히트.
저 가야 해요. 수고하세요.
문 열어! 어, 갔네.
님이랑 저 가야 해요. 수고하세요.
어. 문 닫아야 돼! 미친 사람아.
너 때문이야!
아, 아, 뭐야, 나 왜 죽었어?
어? 님 아빠한테 그런 말 할 수 있어요? 어, 아버지 죄송해요!
<laughs> 아니, 아니. 우리 아버지는 그렇게 괴팍하지 않아. 어머, 어머.
웽.
방종하나요?
웽.
포인트, 저희가
그래서 아, 갇혔어요, 씨발. 아, 미안해요! 옵저버씨 죄송해요.
그,
때리지 마세요! 어, 죽었네? 아,
그 학교에서, 그 학교에서 교육, 그, 저 개빠르다.
어? 예. 자, 끝! 오늘 영상, 오늘 녹화는, 오늘 녹화는 여기서까지 하겠습니다.
끝.
안녕.